안녕하세요. 고릴라 diycar입니다. 오늘은 K7 리어 도어트림 탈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작은 일자 드라이버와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도어 trim을 쉽게 탈거하는 방법. 이렇게 4캐치 카바를 일자 드라이버로 탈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손잡이 쪽에 고무 카바가 있습니다. 카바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탈거해 주신 다음에 4캐치 쪽 십자 스크류와 손잡이 쪽 십자 스크류만 탈거해 주시면 더 이상 탈거할 스크류가 없이 쉽게 도어 trim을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상태는 스크류가 빠지지 않아서 자석을 이용해서 스크류를 탈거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도어 trim은 이렇게 스크류를 뺀 상태에서 뒤쪽 날개 부분 trim 상단부를 손으로 힘껏 잡아서 밑에 fastener 쪽 보이시죠? 왼손 쪽에 fastener를 살짝 살짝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안에 도어 케이블 카바가 빠져 있습니다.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냥 껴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클립만 눌러주시면 빠집니다. 그 다음에 도어 손잡이 전원 케이블 커넥터를 두 개를 탈거해 주십니다. 이렇게 되면 쉽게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. 부착 방법은 분해 역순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커넥터를 도어 윈도우 스위치와 다른 쪽 커넥터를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4캐치 케이블, 도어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옛날처럼 fastener 타입이 아니라 그냥 키로 끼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커넥터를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누구나 십자 드라이버만 있으면 스크류 두 개만 풀면 거의 모든 차량이 이렇습니다. 두 개 또는 세 개. 그 다음에 이렇게 4캐치 커넥터를 연결한 상태에서 위쪽부터 체결해 주신 다음에 아래쪽, 옆쪽, 사이드 쪽으로 툭툭툭툭 손으로 치워주신 상태에서 스크류를 두 개를 체결해 주시면 도어 trim 탈거 및 부착 이렇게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도어 탈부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및 메일로 주시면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릴라 diycar의 도어 trim 탈부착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